9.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유일한 복음으로 확증되다. 베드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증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행하신 기적과 놀라운 일, 그리고 표적들을 여러분이 직접 보았습니다. 모든 일이 여러분 가운데서 이루어졌기에 여러분은 분명히 아실 것입니다. 이 선포는 단순한 과거 사건의 회상이 아니었습니다. 얼마 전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시고 죽음의 권세에서 놓아주셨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생생한 역사적 증언입니다. 유대인의 간사한 선동과 불법으로 예수님을 완전히 죽였다고 여겼지만, 그 죽음은 예수님을 사망에 붙잡아 둘 수 없었으며, 하나님께서는 그의 신선한 능력으로 예수님을 다시 살아나게 하셨고, 그 증거로 사도들에게 나타나셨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 구체적 사례로 다윗을 말씀합니다. 다윗은 죽어 무덤에 묻혔고, 그 무덤은 오늘날까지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부활하시어 무덤이 비어 있습니다. 라는 사도행전 2장 29절의 선포가 이를 증거합니다. 이어 그는 시편 110편을 통해 다윗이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그리스도를 보았음을 지적하며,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승천하신 그분이 바로 우리의 주와 구세주임을 확증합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사도행전 2장 36절에서 분명히 선언합니다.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 필요한 참된 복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구약의 예언이 완전히 성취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음을 확증한 것입니다. 언약으로 계시된 완전하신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이루시며 그 역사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자 진리와 생명이 됩니다. 이 외에 다른 율법적 행위에 의지하는 것은 변질된 복음이 될 뿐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만 참된 복음이 나타납니다. 이 믿음을 삶 속에서 굳건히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화였습니다.